민주당 이재성 사흘 지역위원장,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지역위원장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보의 직접 출마 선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기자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재성 부산시당위원장 출마 선언. 비주류가 주류가 되는 역동적인 세상을 꿈꾸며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다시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총선 더불어민주당 인재 2호로 영입됐지만 비례대표나 수도권 출마를 거부하고 당당히 험지고향 부산의 사할 지역에 도전한 이재성입니다. 저는 4차 산업, 미래산업 전문가입니다. 부산항 구두노동자의 막내로 태어나 동일초, 서중, 중앙고 등 부산에서 초중고를 모두 나왔습니다. 포항공대와 고신의대를 거쳐 서울대 계산통계학과를 졸업했습니다. 33살에 CJ인터넷 이사, NC소프트 전무, NC소프트 서비스 대표, 세솔테크 CEO 등 대기업과 크게 성공한 벤처기업, 자율주행 스타트업을 넘나들며 임원으로만 18년 일했습니다. 가치 있는 일이라면 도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자수성가 기업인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부산시당위원장 선거에 출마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회의원과 부산시당위원장을 각각 두 번씩 한 분, 지난 부산시장 선거에 민주당 후보로 나오신 분, 한 지역구에서만 세 번이나 국회의원에 도전하신 분 등 지난 총선에서 모두 낙선했지만 내노라 하는 부산의 선배 정치인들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정치 신인인 제가 제일 먼저 출마를 선언해 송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가 시당위원장이라는 중책에 도전하는 이유는 부산 민주당의 상황이 매우 엄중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22년 대선 결과를 기억하십니까? 윤석열, 이재명 두 후보 간 전국 득표 차이는 24만 7,077표입니다. 그런데 부산 지역 득표 차이는 전국 득표 차이 1.7배가 넘는 43만 8,176표였습니다. 왜 부산이 중요한지, 왜 부산시당의 변화가 필요한지 단적으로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지난 총선 뒤 저는 민주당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한결같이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부산 민주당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동안 민주당의 선배 정치인들이 고생한 거 잘 안다. 그런데 다음 시장 선거에서 이기려면, 대선에서 이기려면 반드시 부산 민주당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야기합니다. 학연, 지연보다는 능력 위주로, 선거에서 맺어진 관계나 인연보다는 실력 위주로 공정하게 민주당을 위해서 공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할 사람이 시당을 이끌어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부산의 경제 현실은 또 어떠합니까? 지금 부산 경제 현실, 특히 청년 인구의 유출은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에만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떠난 청년 이주가 3,000명이 넘습니다. 인공지능, 로보틱스 등 첨단 산업 일자리의 82%가 수도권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정치를 시작한 이래 민주당과 저를 사랑하는 많은 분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부산 경제가 갈수록 더 엉망이다. 양질의 일자리 많이 만들 능력 있는 새로운 사람이 이제는 나서야 한다. 무엇보다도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내다보고 부산의 큰 그림, 미래 비전을 그려낼 인물이 전국에서도 당당히 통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부산 민주당에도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입니다.
권한은 소수가 독점하면 권력이 되지만 다수가 누리면 권리가 됩니다. 당원은 더 이상 동원의 대상이 아닙니다. 당원은 자발적인 참여의 주체이며 당 정책의 생산자이자 책임도 기꺼이 나눠지려는 민주당의 주인입니다. 이 때문에 저는 당의 주인된 권리, 주권은 당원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산시당 위원장이 되면 앞선 선배들의 노력과 성과는 인정하겠습니다. 앞선 선배들의 노력과 성과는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좀 더 과감한 혁신을 해나가겠습니다. 이를 통해 당원 중심의 민주주의와 당원 주권 대중정당, 지방선거 승리와 정권교체를 가져올 탄탄한 부산시당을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첫째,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시장 후보를 당원들이 직접 온라인 투표로 선출하는 모바일 정당 플랫폼을 전문가인 제가 직접 구현해서 실현시키겠습니다. 후보 직접 선출 이외 정책 제안은 물론 동호회 활동 등 당원 간 유대감을 높이고 새로운 당원 가입을 촉진하는 커뮤니티 기능이 강화된 정당 플랫폼을 부산시당은 물론 부산 18개 전 지역위원회 모두 구축하여 지역위원회가 자율적으로 운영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지구당 부활을 위한 조속한 법개정도 촉구하겠습니다. 당원들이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 공간에서도 언제든 소통할 수 있도록 지역위원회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이재명과 함께 승리하는 부산민주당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거듭된 노력에도 불구하고 부산민주당의 선거 결과는 참담합니다. 총선에서 평균 45% 득표율이라는 유의미한 결과도 나왔지만 의석수는 17대 1로 완패했습니다. 앞선 21년 부산시장 보궐선거, 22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 이어 4번 연속 참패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민심은 경험 있고 잘 알려진 정치인은 물론이고 참신하고 능력 있는 새로운 인물도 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당위원장이 되면 실력 있는 선배 정치인과 능력 있는 참신한 정치인 간의 신구 조화를 통해 민주당 전체 후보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 나아가 대선에서의 정권교체를 가져오는 승리하는 민주당의 DNA를 부산에도 꼭 심겠습니다. 셋째, 비전 제시와 정책 연구개발 등 실력 있는 부산민주당을 꼭 만들겠습니다. 민주당 부산시당의 싱크탱크 5, 6도 연구소를 중앙당 민주연구원의 부연구원 수준으로 위상을 끌어올리고 조직도 강화하겠습니다. 100대 기업 유치와 첨단 스타트업 육성 등 부산의 미래비전 제시, 기본 삶을 보장받는 기본 사회를 향한 정책 개발 등 체감하는 정책 마련과 지역 현안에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역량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예산 확보를 통해 지역 연구기관과 지방정부, 지방의회와의 교류를 늘려 제 정치 소신인 격차 해소와 균형 발전 정책 역량 또한 강화시키겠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이 땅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수모를 견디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 이재성은 그런 수모를 견디는 사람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정치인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런 정치인이 있다면 그와 함께 비주류가 주류가 되는 역동적인 세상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비주류, 소년공 출신의 비주류가 대통령이 되는 역동적인 세상이라는 그 꿈의 실현에 바로 이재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과 함께 먹고 사는 문제 제대로 해결하는 비전을 제시하고 지난 대선 때보다 부산에서 17만 표 더 받아 부산 100만 표로 정권교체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제 당원의 힘으로 이재명과 함께하는 정권을 저 이재성과 함께 준비해 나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비주류가 주류가 되는 역동적인 세상을 저 이재성과 함께 만들어 가주십시오. 여러분.
가슴 뛰는 정치를 실현해 나갈 기회를 저 이재성에게 한 번만 주시기를 간곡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2024년 6월 26일 이재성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성 후보의 당찬 출마 선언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우리 기자님들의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도 받겠습니다. 네, 어떤 질문도 다 받겠습니다. 네. 네.
뉴시스 오동환 기자입니다. 사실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 시장 후보 다 온라인 투표로 직접 선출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사실 다른 지역위원장 분들이나 공천권을 행사할 수 있는 분들의 좀 그 지지라든지 아니면 반발 이런 건 없을까요?
저는 우리 당의 지역위원장 누구도 당원들이 직접 구원, 시원 후보를 결정하는데 반대하는 지역위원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역위원장은 권한을 위임받았을 뿐입니다. 지역위원장 자체가 당원들의 도움 없이 지지 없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당원이 구원, 시원 후보를 결정하는 데 참가하겠다라고 하는 이 대의명분을 반대할 저는 지역위원장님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보충 답변 좀 드릴게요. 선대위원장 이동철입니다. 그 지역위원장 의견을 이게 무시하겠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지역위원장 의견이 우리 당원에서 직접 투표가 이루어지기 전에 그 지역위원장의 의견과 이런 것들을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별도의 시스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위원장님이 의견을 좀 주시고 그다음에 지역 당원들이 직접 뽑을 수 있는, 그래서 지역위원장과 당원들의 의견이 좀 같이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위원장 의견을 완전히 무시하겠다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죠.
근데 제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는 큰 대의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 대의를 반대할 지역위원장은 없을 거라는 거고요. 다만 그럴 수 있겠죠. 그럼 지역위원장의 역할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각론으로 충분히 논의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당헌 당규에도 사실은 공천관리위원장이 지역위원장의 의견을 들어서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역위원장의 의견이 당원들 직접 투표에 반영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한다면은 지금의 시스템보다 진일보된 거다. 지금도 지역위원장이 구원, 시원을 공천한 게 아닙니다. 지금 당헌 당규를 보면 지역위원장의 의견을 들어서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지역위원장의 견해를 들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후보를 어떻게 선정할 거냐. 후보가 굉장히 많은 후보가 동시에 나왔을 때 이거는 또 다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역위원장 의견을 청취하는 거는 그건 시당위원장의 의무입니다. 일상적으로 의견을 청취해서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 거고요. 제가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거는 그런 대의에 반대하는 지역위원장님은 없을 거고, 다만 그러한 제도 시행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라든지 지역위원장의 실질적인 역할을 강화시켜 나가는 방법은 각론에서 충분히 다룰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그러면 저 K차널 박근 기자라고 합니다.
네.
뭐 구체적으로 구상하는 안이 있습니까? 가령 그 당내에서 구의원 경선을 한다든지 당내 후보자들이 있을 때 그럼 보통 이제 여론조사 몇 퍼센트라든지 아니면 5대5 비율로 이런 식으로도 하는데 어떻게 당원들의 의견을 넣겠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도 형식적인 민주주의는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부산지역위원회가 상무위원회 대의원을 뽑고 있는데요. 중앙당 혹은 시당에서 전체 문자를 보내는데 문제는 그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당원의 차이가 실질적으로 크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모든 권리당원에게 상무위원, 대의원 관심 있으면 지원하라라고 하는 문자가 가는데요. 그런 내용을 가령 일주일 전에 누가 미리 알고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훨씬 차이가 나겠죠. 왜냐하면 추천제가 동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형식적인 제도는 이미 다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시스템상에서 이런 거죠. 우리 지역에 가령 어떤 어떤 분들이 지금 대의원이 되었고 어떤 어떤 분들이 상무위원이 됐다라는 걸 당원들이 알 길이 없습니다. 관심이 있어도. 예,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다음 지방선거, 특히 저도 정치를 하면서 많이 놀랐던 사실 중에 하나인데요. 가령 부산에 구원을 뽑는 선거구에 2명을 뽑는 선거구가 있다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웬만한 지역에서는 민주당 1인, 국민의힘 1인이 되겠죠. 그러면 다시 말씀드리면 공천 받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은 좀 달리 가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렇다 그러면 자, 지역위원장의 역할은 여기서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역위원장 스스로가 그 지역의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지역위원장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시당 차원에서 좀 더 시스템을 구현해서 가령 몇 달 전에 일단 관심 있는 분들을 소개를 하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역위원장님이 의견을 달리하는 방법들, 또 가중치를 주는 방법 등 여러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그런 세부적인 각론까지 간다기보다는 저는 큰 대의를 말씀드린 겁니다. 다가오는 우리가 선거에서 이길 때 많은 언론들이 주문하는 게 있습니다. 선거는 구도, 정책, 인물이다.
근데 구도는 제가 어떻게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사설을 보면 정책과 인물 보고 뽑아야 된다라고 우리 많은 언론인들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 정책을 개발해야 됩니다. 근데 그 정책을 개발할 때 시당위원장은 각 지역위원회에 또 정책 개발을 도와야 할 의무가 있고 그걸 충실히 도울 겁니다. 그러면서도 구청장 선거도 진행되고 구원 선거도 진행되고 시장 선거가 진행되는 아주 독특한 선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또 지역위원회는 시 전체 정책들이 공유가 되고 하는 부분들로 가는 것들이고요. 인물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부산 지역에 능력 있는 많은 정치 이력이 있는 많은 선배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정치인들은, 그런 선배 정치인들은 선배 정치인대로 활약을 하셔야 될 거고요. 다만 시민들은 항상 새로운 인물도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인물을 어떻게 발굴할 거냐 하는 거는 우리 지역위원회 위원장님도 의견을 듣고 또 중요한 거는 그 의견을 또 최종적으로 당원에게 물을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논의를 하되 그 논의 결과가 당원에게 제공이 되고 당원들이 온라인 시스템만 구현되면 찬반으로 가서 결정이 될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산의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인물이 나온다 그러면 2명 뽑는 선거구 말고요, 3명 뽑는 선거구가 있습니다. 실질적인 싸움은 구원 선거에서 여기거든요. 3명을 뽑을 때 민주당의 시당위원장은 그 2명이 민주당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3명 뽑는 선거구에서 2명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저는 지역위원장과 또 시당위원장이 혼임을 다하고 우리 당원들이 기대하는 것도 그런 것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부분에서 정책과 인물로 다음 지방선거 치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을 잘 구현하겠다라는 거고요. 만약 제가 위원장이 되면 브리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러이러한 설계로 만들고 있다라는 걸 브리핑할 거고요. 당원들에게도 당연히 브리핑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혜를 모아 나간다 그러면 우리 부산시당이 전체 민주당 그리고 우리나라의 정당의 정당 플랫폼을 선도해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